예, 안녕하십니까. LET'S BMW CLUB 캡틴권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을 올리는 거는 여러분들 준비하면서 자가정비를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비용을 좀 줄일 수 있는 거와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들, 그 다음에 부품을 어떤 것들을 샀는지 이런 것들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이건 개별적으로 본인들이 판단해야 되는 상황이고, 저도 부품을 사기 전에 여러 자료들을 좀 뒤져보고 해외 사이트도 들어가서 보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brembo로 저는 갔어요. Brembo 괜찮은 것 같아요. 이 기분이 일단 좋은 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되게 시스템적으로 잘 운영이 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 저 이제 처음 써보는데, 제가 이제 자가정비를 프론트 디스크와 리어 디스크를 교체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품들을 샀어요. 지금 박스 상으로 보면 얘가 리어 디스크일 것 같, 프론트 디스크일 것 같고, 이쪽이 리어 디스크일 것 같아요. 박스 크기가 디스크가 실질적으로 앞이 더 크고 뒤가 좀 더 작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브레이크 패드를 좀 샀어요. 그래서 앞에가 좀 박스가 좀 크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박스가 이렇게 차이가 좀 나잖아요. 여기 눈으로 좀 잘 안 보이시니까는 이렇게 보면은 크게 차이가 나죠. 그래서 얘가 아마 프론트 디스크일 것 같고 얘가 리어 디스크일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저는 지금 앞뒤 디스크를 주문할 적에 앞뒤 각각 두 개씩 주문을 했고, 브레이크 패드는 brembo에서는 이렇게 뒤에 한 세트, 그 다음에 앞에 한 세트. 그러니까 실제 열어보면은 요렇게 딱 여기 우측 좌측 거, 그 다음에 여기 캘리퍼 그리스까지 친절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Brembo 이렇게 요런 상표까지도 주네요. 그래서 한번 차근차근 좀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일단 그 모델 번호가 어떤 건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박스를 열어서 어떤 부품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지, 그 가격대는 얼마 정도인지 이렇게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얘는 그 브레이크 마모 센서예요. 마모 센서고 앞에 하나 뒤에 하나 달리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brembo에 네이버에 보면은 Brembo 판매하는 무슨 공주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저도 주문을 했는데, 거기는 이제 차대 번호를 입력하면은 마모 센서는 무료로 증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마모 센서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커넥터 쪽으로 가는 거고, 얘가 pad 쪽으로 이제 나중에 연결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패드부터 한번 볼게요. 프리미엄 세라믹 브레이크 패드예요. 그 Brembo. 이렇게 열면은 얘가 이제 캘리퍼 겉면에 쓰는 이제 클립이 좌우측으로 두 개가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매뉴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소음 방지용 그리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별도로 다시 사긴 했거든요. 이게 lubric 이제 오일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Brembo 상표가 들어가 있는데, 저는 요거를 차량 뒷면에 좀 붙여 놓을 예정입니다. 그 다음 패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제 앞뒷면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 좌우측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열어보진 않겠습니다. 지금 날씨도 흐리고 해가지고 열어보진 않고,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요겁니다. 옆에 보면은 이렇게 모델 번호가 있어요. BMW의 Brembo의 pad set FR이 이제 front 이제 디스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적혔는지 한번 볼게요. 얘는 그 RR이죠. Rear disc. Rear disc 모델 번호가 요렇습니다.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지금 이게 상표가 이게 붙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원래 이게 체크가 되어져 있는데 얘는 지금 가려져 있어요. 디스크 같은 경우는 표시가 되어져 있는데 따로 얘는 좀 가려져 갖고 좀 나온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상표를 뭐 면적상 이제 붙이기가 좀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같은데, 그랬고, 그 다음에 얘는 디스크입니다. 얘는 디스크, 우리가 디스크 로타라고도 하죠. 그래서 모델 번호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하나가 들어가 있다고 하고, 여기 이제 여기 두 개가 표시가 되어져 있는데, 여기는 이제 SUV, 얘는 이제 세단을 표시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세단에 표시가 되어져 있고, HC, 그다음 나사. 우리가 로타, 여기 요게 로타거든요. 로타 디스크에 이제 고정용 그 허브 베어링과 허브와 이제 고정시켜주는 이제 그 fixed 볼트가 하나가 들어가져 있어요. 여기 안에 들어가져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상표 표시돼 있고, 그 다음에 22.4mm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DANM 하고 뉴턴값인지 모르겠어요. 22.4 원래 N, 미리 N, M 이렇게 적혀 있어요. 뉴턴미터가 되는데 얘는 22.4mm가 이게 공구 사이즈인데 공구 사이즈가 왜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 22.4mm 일단 뉴턴값이기도 하고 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제 전공은 아니라서. 그래서 여기도 안에 열어보겠습니다. 한번. 그래서 어저께 사실 궁금해서 열어보긴 했습니다. 궁금해서 열어봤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매뉴얼, 여기 보면은 위에 매뉴얼도 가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렇게 설명이 되어져 있더라고요. 설명이 되어져 있고 이렇게 연결이 돼 있더라고요. 어저께 보니까 이렇게 해갖고, 그래서 아까 전에 픽스 볼트가 여기 하나 이제 들어가는 게 여기 그림에는 안 나와져 있네요. 그래서 디스크는 이렇게 됐고, 얘가 나중에 여기에 허브 쪽에 고정시켜주기 위한 볼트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제품도 되게 견고해요. 되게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고 견고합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하나 박스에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디스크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얘는 앞뒤 좌우 세트로 들어가져 있고, 얘를 주문하면은 마모 센서를 공짜로 주더라. 그래서 저는 그 전륜 2개, 후륜 2개 이렇게 사왔습니다. 여기도 이게 디스크가 큰 게 이제 전륜이죠, FR이. 그 다음에 후륜 한번 볼게요. 얘는 그죠, RR 후륜, 그죠? 이건 18이라고 적혀있네요, 얘는요. 그리고 이렇게 얘네들이 이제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HC에 그 다음에 볼트랑 그 다음에 요 타입이라고 이제 표시가 되어져 있는 겁니다. 아마 내용물은 여기 오픈해서 봤던 거랑 좀 똑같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이것도 하나 샀어요. 같이 바르려고. 그 다음에 얘도 하나 샀습니다. 얘도 하나 같이 샀고요. 패드는 그 다음에 BMW 같은 경우는 자가정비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 전용 그 리프팅 자켓 있잖아요. 전용의 요거를 꼽아 가지고 이제 리프팅을 해줘야 되는데 아무데나 꼽는 게 아니라 정해져 있습니다. BMW 차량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F30 3 시리즈 와이프가 운전하는 거를 좀 교체를 해주려고 준비를 했고, 이것은 와이프가 이제 브레이크를 밟고, 이제 운전 중에 브레이크를 밟고 끼끼끼 소리가 나서 디스크 이쪽 여기 보시면은 브레이크 패드가 이 면을 다, 요 면을 닫거든요. 요 면을 닫는데 얘가 여기 모서리 쪽에 요쪽이 단차가 생겨요. 요쪽 양쪽에. 그러다 보니까 브레이크 밟을 때마다 얘가 그 옆에 마찰면이 단차가 생기면서 끼끼끼끼 계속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듣기 싫어 가지고 이제 갈게 되었습니다. 오래 되기도 했고요. 지금 13만 뛰고 한 번도 디스크랑 패드를 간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지금 가려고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주문을 했고, 그 다음에 자가 정비를 할 적에 리프팅 자켓 전용 얘도 필요하다. 얘도 필요하다. 알리 치면은 나옵니다. 이거 가격 얼마 안 해요. 그 다음에 안전으로 해서 저는 앙카를 이렇게 사가지고 아마 그 차량 리프팅 할 적에 좌우측으로 그 서포터를 다 대주고 리프팅 자켓으로 둘 올린 상태에서 서포터를 대주고 얘를 고정해 가지고 자켓은 제거하고 내구탱이에 좌측에 두 군데 우측에 두 군데를 대가지고 들어 올려 갖고 바퀴 4개를 같이 함께 뺄 예정이에요. 그 다음에 BMW 같은 경우는 뭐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그 리프팅 위치가 좌측에 두 군데, 우측에 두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바퀴 한 자씩 교체를 뭔가 정비를 하겠다 그럴 경우는 좌측에 두 군데 중에 한 군데 필요한데 한 군데를 쓰면 되고, 좌우측에. 그 다음에 바퀴를 두 개를 들어 올리고 싶다 그러면은 앞에 센터 쪽에 안쪽으로 들어가면 하나가 있고 뒤쪽에 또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위치적으로는 좌측에 두 군데, 우측에 두 군데, 앞에 하나, 뒤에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6군데가 있습니다. 그 위치에 리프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유압 자켓을 써서 이제 올릴 경우에는요. 만약에 이제 뭐 자가 정비를 할 수 있는 우리 그 셀프 정비소가 있잖아요. 거기서 리프팅 장비를 쓰는 경우는 뭐 고민 안 하셔도 되고요. 예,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